이제 우리가 정말 모든 것을 다 철저하게 사도행전처럼 우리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고 이것이 정말 필수적 기독교 가장 핵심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여기서 뭐가 가장 중요한 건 한마디로 우리가 늘 예배 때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도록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그 임재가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제가 전하는 이 말씀 선포를 통해서 생명과 성령의 역사가 있도록, 그리고 아무리 좋은 씨앗도 좋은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은 내가 이걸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저 들은 내용이네 하고 딴 생각하고 있으면은 결국은 아무 효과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만은 결국은 생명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생명의 역사가 있으면 뭐예요? 예, 처음에는 싹이 나고 이삭이 나고 그 다음에 알곡 곡식이 되어서 알곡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하냐? 심어보면 아는 거죠. 네? 이삭은 심어가지고 되지, 그냥 썩어버리죠. 그러나 알곡은 심으면은 똑같이 30배, 60배, 100배가 나오는 거죠. 완전히 성숙한, 그래서 재생산할 수 있는 DNA가 완성된 알곡을 생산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말 필수적인 기독교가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무리 형식이 집에서 모인다, 성찬식을 한다, 말씀을 나눈다, 그리고 뭐 기도하고 임재가 있다 뭐 해도 결국은 뭐예요? 그 결과 거기는 임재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바울 같은 경우에 정말 이 제목이 뭡니까? 염병 같은 자다. 전염병을 퍼뜨리는 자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정말 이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교회였다면 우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이 생명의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이것이 번식되는 역사가 있어야지. 그거 없다면은 뭐 아무리 우리가 말씀이 어떻고 뭐 기도가 어떻고 예배가 어떻고 찬양이 어떻고 우리가 함께 모일 때 은혜가 되고 해도 전부 다 은혜 받고 아멘하면 끝이에요. 왜? 열매가 나타나지 않은 거는 이거는 생명의 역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누룩처럼 보이지 않죠. 그러나 시간만 가면 반드시 온 떡덩어리를 밀가루 반죽을 부풀게 하고, 또 씨앗처럼 하나이지만은 떨어지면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저절로 그게 생명이 있다면은 생명의 특징은 반드시 저절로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대단하게 힘쓰지 않아도 반드시 번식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두 달, 석 달 동안 우리가 정말 정말 성경적인 기독교로 돌아가서 정말 사도행전적인 교회로 돌아가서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 모습으로 돌아간다면 다른 것이 없다. 결국은 생명의 역사가 있으면 그는 우리 참된 기독교다. 무엇이 중요한지 다 알았으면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정말 이 사명을 성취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과 도구는 무엇일까? 첫 번째는 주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이라고 사도행전 20장 30절 말씀. 예. 다른 건 아닙니다. 뭐 사람도 중요하고 다 좋아하지만 뭐예요? 결국은 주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그런 사람이, 그런 공동체 안에는 바울도 없고 다 떠나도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이 진실하고 이 확실한 말씀 가운데 말씀대로 행하는 이런 제자들이 있으면 이것은 반드시 재생산되고 확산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임재요 성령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이 비전에 헌신된 두세 사람의 공동체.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보니까 그들은 둘씩 셋씩 처음부터 예수님도 70인을 마을로 들여보낼 때 자기가 가기 전에 예수님이 말씀 전하고 병 치료하고 하러 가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 70인 제자들 갈 마을마다 한 마을에 둘씩 보냈어요. 자, 그럼 두 명이면 될 것 같은데 두 명으로 되질 않아요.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고 하고 어떻게 했어요? 근데 그들이 두 명에게 모든 걸 줘서 보낸 게 아니고 몸만 보내고 돈도 지갑도 옷도 갈아입을 옷도 없이 그냥 달랑 보냈대요. 누구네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그 집에서 자고 그 집에서 먹고 할 수 있도록. 근데 그 집에 그런 사람이 누구냐? 여기 누가복음 10장 5절 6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집을 얘기했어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어느 집에 가든지 아픈 사람이 있든지 누가 있든지 자기를 하여튼 어느 집을 두드리든지 평안의 사람이 들어오라고 물에도 한 잔 주고 아니면은 평안의 사람, 원성경에는 뭐요? 평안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누군지 모릅니까? 그 누굽니까? 마음을 열고 그들을 대접하는 사람이죠. 아니면은 갈급한 사람이죠. 상담이 필요하거나 아픈 사람이 있어서 병 치료를 받기 원하거나, 왜? 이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고 병든 자를 고치고 사역을 하니까 도와주러 왔으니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필요를 채워주고 하니까. 그래서 그 집에는 평안이 그들을 환영하는 사람이 한 집이 있다는 거예요. 갈급한 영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이니까. 그러면 그 집에서 묵고 그 집에서 먹고 그 집에서 자고 그 집에서 양말 빨아 신고 거기 묵으면서 거기 있는 마을 사람들을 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세 사람이죠 벌써 이미. 그러니까 이 사람만 발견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비전에 헌신된 두 사람의 한 사람이 한 사람만 찾고 그 다음에 이 두 사람만 되면 어떻게 해요? 어느 나라 어느 도시 어디 어떤 문화 어떤 정말 그 폐쇄된 그룹에 간다 하더라도 이 복음만 있고 주의 능력과 임재만 가지고 간다면 다 됩니다. 갈급한 사람이 있다니까요. 제가 얘기했죠. 우리가 가락동 그냥 반지하부터 옥탑방까지 다 두드리면서 노방전도 축호전도 할 때 저는 다 방문한 줄 알고 다 두드리고 다 끝난 줄 알고 이제 가는데 보니까 조그마한 옥탑방이 저쪽 구석에 있는 걸 내가 못 본 거예요. 밑에서 올라가니까.
지나갈까 하다가 에이구 이잡듯이 샅샅이 뒤져야지. <laughs> 옥탑방에 갔더니 거기서 그날 자살하려고 했던 여자가 만났어요. 예, 그냥 바로 복음 맞춰드리고 우리 교회 와서 예수 믿고. 그러니까 제가 전도한 겁니까? 예, 하나님이 이런 갈급한 사람, 소위 평안의 사람을 거기다 내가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얘기만 하면 그 사람, 예, 바로 전도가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예비한 영, 성령 우리 아니하고는 아무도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찾으러 나가는 것이지, 그리고 준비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안 믿겠다는 사람, 배 안 고픈 사람한테, 관심 없는 사람한테, 딴 데 관심 있는 사람한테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사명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그날이 올 때까지 모이는 겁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에 이렇게 말했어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더 이상 재림에 대해서 내가 때와 시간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도 없이 너희들은 잘 알고 있네. 그럼 잘 알고 있는 것에 뭘 어떻게 하면 돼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성경에 너무 예수님이 여러 번 얘기했어요. 열처녀의 비유도 얘기하고 달란트의 비유도 얘기하고, 예? 뭡니까? 도둑같이. 그러니까 항상 예비하고 있어야 돼, 항상. 그래서 내가 생각하지 않은 날, 생각하지 않을 때 도둑같이 갑자기 임할 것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가 재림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1등 믿음이에요. 예. 너희들이 너무 잘 알고 있네. 시기가 때는 도둑같이 네가 생각지도 않을 때 갑자기 임할 것이야. 그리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갑자기 임할 줄 알면 언제 올지 모르고 내일 올지도 모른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 오늘 하루하루를 아침마다 일어나서 감사와 기쁨으로 최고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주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상 탈 것 생각하면서 바울처럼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것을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는데, 예, 달려간다고 했는데, 저도 앞으로 살아갈 날보다 앞으로 뒤로 내가 살아온 날이 많다 보니까 살아온 날에 대해서 자꾸 생각을 해. 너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으로 내가 앞으로 1년 동안 뭐 할까? 앞으로 3년, 앞으로 5년, 앞으로 10년, 20년, 30년, 앞으로는 뭐 할까? 주님이 내게 허락한다면, 도둑같이 임한다면, 도둑같이 임할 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잘 알고, 이 잘 알면 뭐요? 가장 헌신된 사람, 가장 사랑하는 사람.
가장 아름다운 사람. 우리 말하는 지금 필수 기독교 가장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어요. 이 생각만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한 유명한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모세는 딱 한마디 했어요. 우리 남은 날이 얼마나 며칠 남았는지를 늘 마음에 두고 내가 하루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그것이 재림신앙이에요. 재림신앙은 신앙의 꽃이에요. 정말 내일 도둑같이 기대치 않은데 갑자기 올 줄을 믿고 우리는 우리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달려갈 길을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절제하고, 그래서 훈련하고, 그래서 제자를 삼고, 그래서 시간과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곧 오시기 때문에 참된 재림신앙을 가진 우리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정말 하나의 메시지를 구한다면 생명력 있는 생명을 나누는 삶, 제자를 만드는 삶을 살아야 돼. 그것을 위해서 이것이 우리의 전부요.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날이 도둑처럼 임할 것을 여기고 하루하루를 그렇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